오늘도 해냈습니다. 저 건프로가 우리 고객님 그동안 본인의 신용 때문에 중고차 할부가 절대 안 될 거라는 생각에 중고차 구입에 어려움을 겪고 계셨습니다. 우연히 저희 리드카 영상을 보시면서 자신감이 생겨서 이번에 도전하셨다고 합니다. 우리 고객님 현재 개인회생 13회차십니다. 현재 신용 등급상으로는 10등급 나오십니다. 오늘 출고 차량 K5 3세대 노블레스 차량이며 주행거리 48,000km, 당연히 무사고겠죠. 근데 어떻게 이렇게 좋은 차량이 출고가 될 수 있을까? 시험 점수가 10등급 기준에 해당하신 고객분들은 일반 금융사에서는 진행이 불가하십니다. 그래서 저희 리드카만의 워커 전용 금융상품을 진행을 해드리는데, 오늘 진행하는 금융사 자체가 차량의 잔존 가치를 워낙 엄격히 따지는 곳이라 최대한 우리 고객님 기준에 좋은 차량을 선별했고, 우리 고객님도 굉장히 흡족하실 만한 기준으로 차량이 출고가 되었습니다. 신용 때문에 중고차 할부 구입이 어렵거나 한도가 부족하거나 타사 거절이거나 주저하지 마시고 저희 리드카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저 건프로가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